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애니메이션의 진행 과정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파일을 열어보면 이 상황에 따라서는 이 mental ray 데이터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mental ray 데이터를 이용을 하시려면 mental ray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이렇게 경고창, 알림창이죠. 경고창이라기보다는 알림창이 뜹니다. 자, 이건 우리가 mental ray는 더 이상 2017이나 2018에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알리지 말라고 얘기하고 오케이 좀 해주겠습니다. 자, 이 레이아웃이라고 하면 레이아웃은 이 캐릭터의 위치, 그 다음에 카메라의 위치, 그 다음에 배경의 위치라든지 소도구의 위치 등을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카메라의 위치라고 하면 이 구도까지도 포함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카메라를 설치를 할 텐데요. 자, 지금 5번, 6번, 7번, 네, 모드까지 해서 라이팅까지 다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죠. 라이팅의 강도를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0.8 정도, 0.9도 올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라이팅 모드까지. 사실 애니메이션은 그냥 열심히 하고 또 잘하고 혹은 뭐 재능이 있거나 뭐 감각이 있어서 잘하는 건 아닙니다. 애니메이션은 사실 철저하게 그 이론이 존재하고 그 이론에 맞춘 용어들이 존재하면서 하고 그 용어들을 기반으로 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됩니다. 뭐 키 포즈라든지 블로킹이라든지 뭐 moving hold, offset 등등이죠. 이런 애니메이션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사실 독학으로 애니메이션을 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하는데 제 강의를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ambient occlusion이나 그림자까지도 켜놓고 진행을 해주죠. 자, 우선은 이렇게 이 레이아웃을 작업을 하기 위해선 카메라가 필요하죠. 사실 카메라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는 모든 관점은 카메라에 의해서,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지기 때문이죠. 자, 먼저 create camera 해서 카메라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카메라를 만들었고요. 카메라 여기 있네요. 자, 카메라의 크기를 조금만 좀 키우겠습니다. 워낙 지금 실측된 캐릭터의 크기이기 때문에 카메라가 워낙 작아요. 사실 카메라의 크기를 바꾸는 건 그리 좋은 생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렌더링을 진행을 할 때 이 카메라의 크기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이 스테레오 카메라를 작업을 할 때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지금으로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명확하게 좀 카메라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좀 키우고요. 다른 한 가지는 카메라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우리가 렌더링 과정까지는 진행을 안 하겠지만 렌더링을 한다면 카메라의 크기는 다시 1로 맞춰놓고 진행하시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자, 4view로 가서 네, 여기 이제 perspective고요. 패널에서 top view 말고 카메라 1을 놓고 좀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는 사실 지금 여기에 있는 보여지는 모든 부분이 실제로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지는 부분은 아닙니다. 자, 카메라의 view에 가셔서 카메라 세팅에 resolution gate 좀 켜놓고 진행을 하셔야지 전체적으로 실제로 카메라에서 보이는 영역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얘는 지금 960에 540, 16대 9 비율로 카메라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perspective에서 잠깐 확인을 해보시면요. 자, render 세팅을 잠깐 열어보죠. 자, 이 카메라는 HD 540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FHD를 사용을 한다면 HD 1080을 쓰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HD 영상은 1280에 720 이 사이즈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클라이언트 요구 상황이나 그 다음에 작품의 의도에 따라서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renderable camera가 perspective로 되어 있는데 이럴 때는 또 카메라로 맞춰 주셔야죠. 사실 우리가 렌더링 관련돼서 진행을 하진 않겠지만 네, 있어서 잠깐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요거는 render 세팅은 닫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view의 카메라 세팅에서 네, safe action까지도 좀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afe action은 실제로 텔레비전에서 보이는 영역을 지정을 합니다. 물론 이 인터넷을 통한 영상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런 것들이 필요는 없겠지만요. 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항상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게 텔레비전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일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perspective로 이제 4view로 다시 가죠. 4view로 가서 여기는 스페이스바 눌러서 네, 그냥 예, 여기서 카메라 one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카메라가 이렇게 있고요. 저는 지금 이 어떤 애니메이션을 계획을 하고 있냐면 간단하게 head turning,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혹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특정한 방향을 바라보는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카메라는 약간 좀 안으로 들어가서요. 네, 좀 얼굴을 좀 볼 수 있게 knee shot, 그러니까 무릎샷이라든지 혹은 이 허리나 골반 정도로 이렇게 카메라 위치를 좀 정리를 좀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는 upshot으로 약간 위쪽으로 좀 바라볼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캐릭터가 이제 다시 7, 8번 모드, 왜냐하면 다른 view에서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텍스처가 또 사라졌네요. 그 다음에 그림자랑 그 다음에 네, ambient occlusion까지 전부 다 좀 켜놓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약간 upshot으로 좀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약간 밑에서 위로 바라보는 느낌으로 설정을 좀 해주겠습니다. 물론 그 반대인 down shot, 그러니까 위에서 밑으로 바라보는 샷을 또 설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네, 저는 여기 좀 졌습니다. 또 한 가지는 캐릭터가 지금, 네, 이쪽, 그러니까 약간 이 구도를 이렇게 놓고, 그림으로 좀 표시를 해보면, 이쪽 방향에서 이쪽을 바라보는 애니메이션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공간을 이쪽에 조금 더 확보를 해 주겠습니다. 자, 뭐 어느 정도 됐다고 싶으면, 네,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카메라를 선택해서 우리가 이제 이 T 버튼을 누를 수 있는데, 그러면 aim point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aim point는 네, 뭐 이 정도나 혹은 약간 얼굴 쪽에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또 이렇게 되면 올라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만 좀 맞춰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잘 됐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설정이 되고 나면, 네, 요 카메라는 만약에 애니메이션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간단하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나 하는 애니메이션이 된다고 하더라도 항상 이 카메라를 선택해서 채널 박스에서 lock을 걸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Lock selected 해서 이제는 perspective나 이렇게, 그러니까 카메라 one 관점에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고정되는 상태로, 네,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애니메이션의 그러니까 일관성 차원에서 그렇다는 얘기죠. 자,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해보죠. 자, 요 지금 우리가 애니메이션을 진행을 할 때는 전체적으로 몇 프레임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잊지 마시고요. 디스플레이에 head-up display에서 자, 프레임, 자, current frame이 어디 있나요? Current frame. Current frame이라든지 자, 디스플레이에 head-up display에 자, current frame이라든지, 그러면 여기 current frame 이렇게 보이네요. Current frame이라든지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에 head-up display에 time code도 이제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요. Scene time code를 눌러주시면 이 24프레임 per second이겠죠. 자, 이 카메라가 아니라 애니메이션 preference를 눌러보시면, 이 버튼을 눌러서 보면, 네, time slider의 프레임이 24프레임 per second로 되어 있죠. 그래서 24프레임 per second을 계산을 했을 때 몇 초가 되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애니메이션 레이아웃을 진행할 때, 레이아웃을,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위한 레이아웃을 진행을 할 때는 네, 이렇게 T 포즈보다는 그냥 최소한 팔이라도 이렇게 내리고 있는 포즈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쪽은 어깨가 살짝 좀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 레이아웃 환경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될 게 캐릭터의 위치, 카메라의 위치, 그 다음 배경의 위치입니다. 사실 여긴 뭐 배경 크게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서 배경을 추가하지는 않았지만 필요하다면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배경의 위치도 규정이 되겠죠. 자, 애니메이션이 실제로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러니까 레이아웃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목적이기 때문에 굳이 포즈를 잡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애니메이션 키도 굳이 모든 곳에 애니메이션을 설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 이 월드축, 그러니까 월드축을 갖고 간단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한 가지는 이 표정인데요. 우리가 이 레이아웃 상태에서 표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상태에서는 그냥 노멀한 표정이기 때문에 굳이 표정을 만들지는 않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나 감독 요구 상황에 따라서 꼭 포즈 표정을 보고 싶어 한다면 우리가 표정을 또 신경 써서 만들 수도 있겠지만, 네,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아웃 단계에서는 그리 중요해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메인 컨트롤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본적인 애니메이션의 시작 시점은 한 15프레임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S를 넣어주죠. 많은 이 애니메이터들이 실수를 하는 게 첫 번째 0프레임부터 혹은 1프레임부터 애니메이션을 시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에요. 항상 어느 정도는 이 홀드, 그러니까 명확하게 영상이 시작될 때 명확하게 이 캐릭터가 지금 어디에 있고, 그러니까 약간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포즈를 하고 있고 하는 것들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홀드 타이밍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게 15프레임 정도 홀드를 주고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머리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머리를 돌리는 거죠. 헤드 터닝, 그러니까 머리를 돌리는 상황인데, 자, 10프레임이나 15프레임 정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30프레임쯤에서 네, S를 넣어주죠. 자, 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서 자, S를 넣어주겠습니다. 오토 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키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애니메이션은 또 다시 요번에는 좀 길게 한 20프레임 정도, 그러니까 1초가 좀 안 되게 홀드하는 상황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최종 애니메이션의 길이는 50프레임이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정리를 하자면 1프레임부터 15프레임까지 이렇게 hold하고 있다가 15프레임에서부터 이쪽 다시 스페이스바로 들어가죠. 15프레임에서 30프레임까지 이쪽 방향을, 그러니까 캐릭터의 왼쪽 방향이 되겠죠. 우리 관점에서 오른쪽 방향이 되겠죠. 캐릭터가 오른쪽을 이렇게 바라보고 네, 멈추는 아주 간단한 두 개의 키 포즈로 이루어진 애니메이션을 위한 레이아웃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ime slider 이렇게 움직이면 네, 당연히 지금 이 컨트롤러들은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네, 이렇게 되죠. 물론 이제 여기 부분도 이렇게 여기 부분도 우리가 이 채널들도 표시 안 되게 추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부분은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이아웃을 해봤습니다. 자, 이 레이아웃을 실제로 우리가 내 스스로 이게 맞는지, 물론 rewind에서 플레이 해보면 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진행됩니다. 이게 지금 real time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스페이스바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playback speed를 보면 네, real time으로 되어 있는 게 맞네요. 자, 그러면 이 실제로 영상을 어느 정도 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프레임이 drop되지 않는지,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실제 진행될 때 18, 19, 20 모든 프레임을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컴퓨터가 빨리 처리를 해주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선 여전히 디스플레이에 head-up display에 frame rate를, 자, frame rate를 항상 위에 추가되는 것들 때문에 위치를 네, 항상 헷갈립니다. Frame rate를 켜놓고 진행을 해보면, 자, rewind에서 플레이 해보면 네, 충분히 24프레임 per second를 우리가 영상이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real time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죠. 필요에 따라서 만약에 real time이 안 된다면 첫 번째로는 select object 해서 전부 1번 모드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래도 플레이가 안 된다면 네, texturing을 다 끄고 5번 모드에서 진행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Real time으로 재생이 안 되면 우리가 실제 애니메이션을 할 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preview를 봐야 되기 때문에 네, 매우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애니메이션을 진행할 때는 항상 실제 real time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필요에 따라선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올리는 것도, 컴퓨터 사양의 성능을 좀 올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약간 아쉬운 게 제가 이 레이아웃을 잡았는데요. 지금 요 카메라를 다시 unlock을 좀 해주겠습니다. Unlock을 해주시고요. 약간 아쉬운 게 이 머리 공간, 그러니까 우리가 이 headroom이라고도 하는데요. 요 약간 좀 올려서 네, 너무 밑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진행을 좀 해주죠.
그래서 다시 lock을 걸어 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play blaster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영상을 preview화 시켜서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주거나 레이아웃을 이렇게 레이아웃 할 겁니다 라고 보여주거나 혹은 내 스스로 이 레이아웃이 문제가 없는지 판단하고 기록해 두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play blaster 옵션에 좀 가보죠. 자, 일반적으로는 QuickTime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H264로 지정을 하시면, 그러니까 H264는 그 블루레이 파일 포맷입니다. 그래서 꽤 이쁘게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QuickTime이 많이들 다 설치가 돼 있는 건 아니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AVI의 IYUV 코덱, 아주 오래된 코덱이긴 하지만 안정성은 높습니다. 웬만한 플레이에선 다 재생이 되죠. 자, 그래서 quality를 50%로 좀 낮추고요. 스케일은 자, 이거 지금 제가 1280에 720으로 했는데 사실 너무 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설정을 변경을 좀 해주겠습니다. 자, HD540 좀 작게 좀 해주시죠. 자, 이렇게 해서 자, Save to File 해서 일반적으로 이 저 같은 경우는 레이아웃 애니메이션인데요. 자, Head Turn 레이아웃이라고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 movie 폴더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movie 방에 저장이 되지만 이 여러 개의 씬을 구성을 하실 거면, 네, 이렇게 자, 이제는 head turn이라고 네, 추가적인 씬을 하나 만들어서 head turn 뭐 씬 001, 뭐 씬 01 뭐 해줘도 됐고요. SC 해서 head turn scene이라고 이름 좀 짓고요. 여기에 저장을 좀 해주겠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써주죠. 자, save 해서 자, 플레이 apply를 할 텐데요. 사실 apply를 해주시면 여기 영역까지 다 지금 영상에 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네, 뭐 필요에 따라서는 필요하겠지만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라든지 내가 의도하는 상황에서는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서는 굳이 필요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view의 카메라 세팅에서 no gate를 좀 해주죠. No gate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Playback Play Blaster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네, apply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네, 960 540 사이즈로 그대로 영상이 진행이 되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자동으로 설정된 플레이어에서 재생을 해줍니다. 지금 얘가 굉장히 밝은데요. 네, 제어창에 너무 밝은 색으로 해놨네요. 기본값으로 하고 네, 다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이아웃이 준비됐습니다. 이 레이아웃은 자, 지정된 경로에 가시면 네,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QuickTime으로 우리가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QuickTime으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근데 QuickTime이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 PotPlayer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레이아웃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 frame rate도 보이고, frame rate도 보이고요. Frame rate는 안 보이네요. 프레임, 그러니까 current frame이죠. Current frame과 scene time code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 영상이 준비되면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플레이 보면서 아, 조금 더 앞에 hold를 더 많이 줘야겠다, 혹은 뒤에 더 네, 이 고정된 씬을 더 많이 줘야겠다, 혹은 움직임을 조금 더 빨리 해야겠다라는 판단 기준을 좀 더 쉽게 내릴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머리 돌리는 머리 회전에 관련된 head turn 애니메이션의 레이아웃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 비디오부터는 이제는 이 좀 구체적인 포즈가 추가된 blocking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